어떻게 보면 심건오 선수가 좀 저번 대회 때는 좀 고전을 했거든요. 반칙승으로 이기긴 했지만 오늘 김명환 선수를 상대로 어, 정말 명예회복을 할 수 있을지가 기대가 됩니다.
야, 화면이 꽉 차네요.
<laughs> 네.
오 분씩 총 삼 라운드제로 펼쳐집니다. 자, 이 부의 두 번째 경기 무제한급 매치 심건오 선수 대 김명환 선수의 맞대결 첫 번째 라운드. 첫 번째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어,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 서로 지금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로 돌리는 김명환 선수, 조금씩 압박을 하는 심건오 선수가 되겠습니다. 서로 주먹을 안 뻗고 있습니다.
어, 뒷손 심건오.
지금 굉장히 신중합니다. 지금 워낙 한 방 한 방이 무섭기 때문에 두 선수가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오른손 들어갔습니다. 김명환.
네, 원투 신중하게 하고 있는 김명환 선수가 되겠습니다.
심건호는 사우스포 스탠스입니다. 펀치 한타. 뒷손.
네, 앞손은 들어가지만 지금 김명환 선수가 뒷손 한 대씩 맞추고 있습니다. 손 난타전!
펀치 주고받았습니다. 어퍼컷 시도 김명환.
클린치에 들어갈 때 바로 어퍼컷 좋았습니다. 시도.
자, 지금 안면에 데미지가 있는 게 김명환 선수인데요.
지금 심건오 선수도 지금 조금 데미지를 입죠.
오른손 스트레이트 김명환.
큰 공격들을 하나씩 맞추고 있는 김명환 선수가 되겠습니다.
스탠스 교체.
네, 지금 휘청했습니다. 심건오 선수.
네. 어, 왼손 스트레이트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사우스포의 심건오.
네, 두 선수 지금 묵직하게 한 방 한 방씩 교대하고 있습니다.
턱 쪽으로. 다시 길게.
한 대 맞추면 한 대 주고받고 있습니다. 지금
훅 연타. 복부 쪽으로.
조금씩 걸어 들어가서 김명환 선수 한 대씩 받아치고 있습니다.
아, 묵직하게 한 방씩 훅.
어, 큰 공격, 묵직하게 들어갔습니다.
왼손 훅 가드 올리고 있습니다. 어, 복부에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왼손 훅으로 응대하고 있는 김명환.
하지만 심건오 선수 지금 조금 앞선 훅에 계속 checking 당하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예, 앞손 앞손. 다시 훅으로 어퍼컷 시도. 왼손 스트레이트 심건오.
김명환 선수, 어, 네, 오히려 태클 시도!
오, 태클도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펀치 밀어넣고요. 어퍼컷.
클린치 상태에서 서로 지금 더티 복싱을 서로 시도하고 있습니다.
야, 복싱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서로 지금 센 공격들이 오고 갔기 때문에 조금 지친 듯한 모습이 보입니다.
예, 서로 둘 다 지금 데미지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계속 지금 상대방의 어, 턱 쪽을 계속 짓누르고 있는 심건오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스탠딩으로 전환됩니다. 이 분 조금 넘게 남아 있습니다.
네, 오버.
오른손 강하게! 야, 묵직합니다. 펀치 주고받고요. 연타.
네, 연타 계속 시도합니다.
다시 더티복싱.
김명환 선수.
왼손 어퍼컷, 왼손 어퍼컷. 심건오.
네, 김명환 선수 계속 큰 공격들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오른, 아예 어퍼컷을 서로 주고받습니다. 공간이 생기면 들어갑니다.
김명환 선수도 좀 더티복싱을 준비를 해온 것 같은데 계속 더티복싱을 하는 척 하면서 어퍼컷 한 대씩 집어넣고 있습니다.
자, 왼손 심건오 다시 들어올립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헤비급 선수들이기 때문에 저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성도, 상대방을 공격을 하면 데미지가 서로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벌써 힘 많이 빠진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정신력 싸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압박을 하고 있는 심건오 선수, 사이드로 돌고 있는 김명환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오버 공격.
오른손 일 분 안쪽 떨어졌습니다. 왼손 연타 다운! Poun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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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unding!
아, 네.
결국에는 맘모스! 괴물 레슬러를 무너뜨렸습니다. 김명환의 승리입니다.
네, 김명환 선수의 큰 데미지 있는 공격들이 들어갔거든요. 네, 심건오 선수가 그런 것들을 맞음에도 계속 전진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버티지 못하고 결국에는 네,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심건오 선수가 정신력으로 서 있었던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계속 버티면서 계속 압박을 해봤지만 김명환 선수가 네, 결국 주먹에 힘을 실어서 잘 때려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예. 아, 오늘 김명환은 왼손 훅이 대단합니다.
네. 네, 그 전에도 이제 어퍼컷이나 효과적인 오버훅 등을 성공을 시켰거든요. 네, 그런 데미지가 쌓여서 심건오 선수가 아무래도 좀 쓰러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심건오 선수의 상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익스트림 컴뱃 소속의 김명환 선수가 무제한급에서 멋진 승리를 거뒀습니다.
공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경기는 일 라운드 사 분 십팔 초 펀치에 의한
자, 서로를 인정해줍니다. 공식 판정 결과
김명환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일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 김명환 선수의 승리입니다.
김명환 선수가 자신을 어떻게 보면 증명해낸 결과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